안녕하세요. 오월 십칠일입니다. 네, 오늘 어, 녹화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에 짧은 메시지만 요약해서 이렇게 어, 녹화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읽을 말씀은요, 사도행전 십육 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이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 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예, 오늘 설교의 제목은 주만 바라볼지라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짧게 간추리면 이렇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전도 활동을 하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뭐 국법을 뭐 어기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을 믿는 그 유대인들이 많은 그 배경 아래에서 바울이 이제 하나님이 아닌 다른 도, 그리스도를 전하니까 이제 유대인들이 시기해서 바울과 실라를 감옥에 가뒀던 거죠. 그렇게 가둔 바울과 실라가 어, 한밤중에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감옥 안에서. 그러자 이게 감옥이 흔들리고 문이 다 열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손에 묻고 발에 묻고 이런 것들이 다 풀어졌어요. 간수가 잠을 자다가 일어나서 놀랍니다. 왜냐하면 감옥 문이 열려있고 아무도 안 보이니까. 아, 죄수들이 다 도망갔구나. 나는 망했다. 그 간수가 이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합니다. 그때에 사도 바울이 나타, 나타나서 어, 이 사람아 그러지 말게. 우리 여기 있으니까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간수는 놀라죠. 그리고 그 사람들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선생님들이요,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내가 지금 당신들이 이제 풀려난 게 밝혀지면 난 내일 죽을 수밖에 없다. 어떻게 내가 살 수 있느냐, 그거죠. 그렇게 말했을 때 바울은 어, 내가 로마의 높은 사람을 알고 있다. 아니면 이거는 지진이 나서 감옥문이 열린 거다. 내가 그렇게 말해줄게. 그런 해결책을 제시해 준 것이 아니라 더욱더 궁극적인 삶의 해결책을 이렇게 전합니다. 바로 삼십일 절에 있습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이런 메시지를 전한 것이죠.
<clears throat> 우리가 살펴볼 것은 이십칠 절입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해피엔딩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 간수가 하나님을 믿고 이 온 집안이 구원을 받았다는 해피 이야기인데, 해피엔딩인데 우리가 살펴본 것은 이십칠 절이에요. 왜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알고 칼을 빼어서 자살을 하려 했었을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제가 앞서 말했듯이 어 이제 죄수들이 탈출했으니까 나는 지극한 고문을 받다 죽겠지, 신문을 받겠지, 뭐 그런 두려움으로 그 고통이 있기 전에 스스로 먼저 삶을 끝내려고 하는 뭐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생각 더 전의 생각을 우리가 하길 바래요. 뭐냐면은 바로 이 간수는 자신의 생명을 자신이 마음대로 할 수 있었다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죽으려고 했었죠. 그런데 사실 자신의 생명은 자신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생명을 자신을 자신이 자신의 생명의 주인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인데, 어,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에게 이제 좋은 핸드폰이 있습니다. 아, 이 기타를 예를 들죠. 이 기타, 제가 굉장히 아끼는 기타예요. 제가 이제 사역을 시작할 때 이제 <clears throat> 이 기타를 예를 들게요. 제 기타예요. 제 기타를 누군가에게 빌려주면서 그 친구한테 말하죠. 한 가지 예를 들죠. 이 기타를 누구한테 빌려줬습니다. 근데 마침 이 기타를 빌려받은 그 친구가, 받은 친구가 굉장히 가난한 친구예요. 그래서 그 기타를 팔아서 먹을 걸 살 수 있을까요? 절대 없습니다. 왜냐? 이 기타는 빌려준 것이지 그냥 준 것이 아니기 때문에요. 이 기타를 내가 그 친구한테 줬다면 기타 주인이 그 친구이기 때문에 뭐 팔든 뭐 계속 사용하든 그 친구 마음일 겁니다. 그러나 이 기타는 아직 주인이 저예요. 그 친구가 아니라. 준 것이 아니라 빌려준 거기 때문에 그 친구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생명도, 생명의 주인도 내가 아니라 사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간수는 처음에 죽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곧 자신의 생명은 자신이 결정할 수 없다는 것을 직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 앞에 가서 무릎 꿇죠. 내가 어떻게 해야 살 수 있겠습니까? 자신의 생명을 이제 물어보는 거죠. 누군가에게 나의 삶을 맡겨야 되는데 내 삶을 누가 책임져 줄 수 있느냐, 이렇게 말했을 때 바울이 말합니다. 삼십일 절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결과는 온 집안이 구원을 받았어요. 정말 말씀대로. 오늘 고등부 분과는 자살에 대해서 이렇게 배우게 됩니다. 굉장히 무거운 주제예요. 쉬운 주제도 아니죠. 우리 쉽게 말하곤 합니다. 너 자살하면 지옥 가. 왜 네 생명 네 마음대로 해? 회개할 기회도 없잖아. 그런데 그 자살하는 사람, 그러한 정말 삶이 힘들어서 도저히 희망이 안 보여서 피할 길이 없는 사람들은 그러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 또 이게 놓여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모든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정답이 아니라는 것은 우리 모두 알고 있어요. 당연히 너는 고귀한 존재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다. 이 세상을 왕, 공주처럼 살아갈 존재이다라고 이렇게 누누이 제가 이제 전합니다. 그러나 한번 그 생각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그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너무 힘들기 때문에. 물론 우리는 주위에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살리도록 이렇게 노력을 해야겠죠. 자살 증후군이 있는 사람들, 자살을 할까 말까 수없이 고민을 하고 또 그러한 신호를 주위에 많이 보냅니다. 그리고 그 사연을 알게 되는 우리는 그 아픔과 상처에 깊이 공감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민에 빠져지는 원인은 우리가 한 가지 생각을 못해서일 확률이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우리에게 한 가지 생각이 결여돼 있어서 그 이유가 큽니다. 뭐냐면은 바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우리 삶의 주인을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느냐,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 사실 그 이유가 큰 것이죠. 내가 내 삶의 주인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살까 말까 고민을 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이 기타의 주인이라면 살까 말까 고민을 할 수 있죠. 아, 기, 내가 이 기타의 주인이라면 이 기타를 팔까 말까 고민을 할 수 있죠. 그런데 내가 이 기타의 주인이 아니라면 그런 고민을 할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내 삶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면, 아, 나의 삶은 속의 주인 내가 아니야. 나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어 라고 우리가 고백하며 나간다면 우리는 그런 고민에 빠지지 않을, 빠지지 않을 겁니다. 그 대신 우리에게 생명을 불어넣으시는 하나님께 희망을 갖고 다시 한번 기도하게 되는 거죠. 창조주 하나님께 맡기면 아무리 힘든 어려운 일도 언젠가는 해결될 거라는 믿음의 확신을 갖게 됩니다. 어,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입니다. 예레미야 일 장 오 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만드신 분이시고요. 다음으로 이렇게 만드시고 세상에 그냥 내던지신 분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시는 분입니다. 그 증거가 뭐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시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죠. 그리고 이제는 우리를 살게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구원의 큰 틀을 제시해 준 것입니다. 좁지만 확실한 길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당연히 구원의 길로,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로 걸어가죠. 우리 보고 십자가에 직접 올라가서 못 박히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는지를 우리가 성경을 꼼꼼히 읽어보면, 아, 우리도 이렇게 살아야겠구나라는 해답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절대로 그렇다고 삶이 힘든다는 것은 아닙니다. 원래 살다 보면 힘든 일에 부딪히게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두 가지 힘든 관점이 있어요. 뭐냐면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성숙케 하기 위해서 우리 그걸 연단이라고 하는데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삶에 조금 조금 이렇게 힘든 고통을 주십니다. 또 다른 하나는 사탄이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또 힘든 고통을 줘요. 근데 사실 이 두 가지가 사실 하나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뭐 하나님이 주시는 연단이든 사탄의 게임이든 이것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붙잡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 삶에 어떤 고통이 있다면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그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십니다. 이십육 절을 볼게요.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졌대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 안에 있었는데 이 다 벗어졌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 수갑이 풀리고 이런 착고가 벗어던졌다고 바울이 실라가 감옥에서 나왔습니까? 아니에요. 감옥에 있었어요. 그게 우리의 삶이죠. 우리의 일시적인 문제가 이렇게 해결될 수도 있지만 우리 삶의 문제는 계속해서 다가오게 됩니다. 그런 것이 궁극적으로 언젠가는 벗어지게 될 겁니다만 하나님은 이 우리가 이 땅에 있을 동안에는 계속 그러한 길을 걸어 나가면서 삶의 자그마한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서 또 큰 문제를 주시고 해결해 주시면서 또 큰 문제를 주시고 그렇게 구원의 길을 걸어 나길 바라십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제가 신앙의 원리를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는 거 하나만 말씀드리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궁극적인 구원에 있어서 하나님의 길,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 성령님이 동행하시는 길은 생명의 길이에요. 이 세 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다 세 분이시죠? 한 분이시죠? 하나님의 길은 생명의 길, 그리고 나머지 그 수억 가지의 길은 다 죽음의 길입니다. 물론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문화를 주시고 좋은 지혜를 주셔서 여러 가지 삶의 많은 도구를 만들어 주셨어요. 이 도구들 유익하게 우리가 삶에 살아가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런 많은 것들이 우리의 궁극적인 구원의 길은 아니라는 것이죠. 타 종교가 외치는 그 모든 것이 구원의 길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삶의 그 복음의 길, 구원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의 길 한 길이고 그 길만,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이 구원의 오직 한 길이라는 뜻이에요. 내가 잘 살고 잘 벌고 세상적으로 이렇게 잘 어떻게 지내고 있어도 이 하나님의 길과 다른 곳을 바라보면 우리는 그냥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해서 죽음의 길로 걸어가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 내가 좀 양심에 찔려요. 아, 내가 예배도 많이 빠지고 기도도 많이 안 하고 뭔가 하나님과 멀어진 것 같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계속 이 하나님이 계신 곳만 바라보고 있으면 우리는 그 길이 생명의 길로 최소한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답이 없어 보여도 하나님이 계신 곳을 바라보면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제가 여러분께 어 찬양 하나만 하고 오늘 기도를 하고 마치려고 해요. 주만 바라볼지라라는 찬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하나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자녀 삼으셨는지, 하나님은 그 인자한 귀를 갖고 계시고 언제나 너에게 귀를 기울이신단다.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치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를 바라보자. 이러한 내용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해 주시고 죄에 빠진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으며 예수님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가신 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학업이 힘들고 가정에서의 관계가 힘들고 밖에서의 모든 것이 힘이 듭니다. 그러나 주님, 내가 이 모든 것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인맥을 온전히 의지하기보다는 나의 삶의 주인인 예수님을 먼저 인정하고 그로부터 나오는 지혜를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도우소서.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결단과 감사로 우리 각자 마음의 예물, 삶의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과 결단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한 작은 신음에 주님이 응답하시는 신호가 되게 하시고 물질의 질서를 지킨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지켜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